색깔이 엄청 화려하다.
디자인이야 그냥.
아, 디자인이 좀 바뀌었구나.
여기는 핸드폰 충전하는 데고.
아,
음,
이런 거 편하더라.
음,
디자인이 좀 특이하네.
음,
움직여봐. 귀여워.
음.
편해?
음, 편해. 만지기가 너무 편하고.
아하. 요새 새로운 디자인인가 봐.
음.
그, 멋지다.
음. 요 왼쪽은 휘발유 넣는 데 아니다.
응. 그럼?
전기차라서 왼쪽은 전기 충전.
아하! 아, 그래. 어, 어.
오케이. 디씨까지.
오,
오케이. 또 오른쪽은 그냥 휘발유.
여기 오른쪽은? 아하.
그냥?
편하다.
그치?
왜냐면, 전기 충전할 수 있으면 전기 충전하고, 휘발유가, 전기가 없을 때는 휘발유로 얼른 주유하고.
응.
어, 쓰리디로 나오네.
어, 카메라 완전 깨끗하고
음.
이렇게 하면은 쓰리디로 나와. 여기, 어, 봐봐.
아, 여기 근처가?
여기 눌렀잖아?
어,
그러면 오른쪽 보여줘.
어, 어, 어.
오른쪽 앞에. 이렇게 누르면 왼쪽 앞에.
우와,
어,
대박이다.
대박이지.
음,
이렇게.
그,
이렇게.
이런 거 너무 멋져.
어, 그치.
하이테크니. 응.
다 찍어줘서 그래.
와, 카메라가 진짜 성능이 좋다.
대박이지. 응, 내 앞에.
어,
앞에.
응.
양쪽. 응. 가볼까?